안녕하세요. 셀트리온이 FDA 제네릭 의약품 승인을 또 하나 획득하였습니다. 자료는 싱크풀을 참조하였습니다. 레보플록사신 250ml, 500ml, 750ml, 셀트리온. 폐렴, 급성 신염 등등에 처방되는 그런 제네릭 의약품입니다. 우리 셀트리온은 묵묵히 자기 길을 가고 있습니다. 이 부분을 한번 번역기로 돌려보았습니다. FDA 승인 약물 레보플록사신 250, 500, 750ml. 그쵸? 승인 날짜가 2021년 2월 11일. 자, 대단합니다. 레보플록사신의 이 처방량과 의약품 순위예요. 한번 같이 한번 볼게요. 번역기로 돌렸거든요. 그래서 보면 2008년도에서 18년도 기준으로 해서 18년도 약물 순위가 160위 정도 되고요. 처방량 정도가 한 389만 건 정도 되는 것 같아요. 2018년 기준 162. 자, 셀트리온은 FDA 제네릭 의약품 승인을 또 하나 획득하였습니다. 우리 길을 회사는 묵묵히 가고 있어요. 주가가 이제 시차를 두고 반영을 할 것입니다. 중요한 건 이 부분에 대해서는 추가적으로 다시 업데이트를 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